대한민국의 사성 장군이 총 일곱 명이거든요.
네.
일곱 명 사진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아.
이, 이렇게 이제 일곱 명이에요.
예. 와.
아, 사성 장군. 음.
아.
그런데 다음 주에 이 사성 장군 모두 전역 조치를 한다.
음. 어, 전역 조치.
어, 이런 굉장히 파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의원님의 어, 의견을 좀 듣고 싶어서 모셨는데요. 이거 파격적인 거 맞죠?
네, 잘 파격적이죠. 장군 일곱 명 교체가 어, 다 돼야 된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해요.
네, 이거 참 잘 됐네.
저는 왜냐하면은 사성 장군들 같은 경우는 직간접적으로 내란과 다 갈, 관련이 있을 확률이 있잖아요.
그렇겠지. 내 포스타인데.
그리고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본인이 그때 같이 상황실에서 다 모니터링을 하고 그렇게 됐고, 지금 이제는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그때 십이월 육일 날 특전사령부 방문해서
그렇죠.
네네.
그때 그 다시는 이런 일 하지 않겠다, 뭐 이런 지시가 내려오면 안 따르겠다 해서 거기 계엄 사령관들한테 갔었고요.
방송하셨죠.
네.
그것만이 아니었어요. 사실 사성 장군 중에 계엄에 직접 관여 안 한 일부 인원들한테도 제가 전화를 했어요.
음.
이거는 시, 자네들은 직접 관련은 없지만은 군의 사성 장군으로 책임이 있다.
그렇지.
그러니까 다시 계엄이 잘못됐다.
음.
그러니까 다시 이런 지시가 오면은 어, 따르지 않겠다라고 성명서든 기자회견을 해서
어.
네.
국민을 좀 안심시켜
그렇지.
네.
달라고 제가
네.
맞아요.
국방위원 자격으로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런데요.
음.
그런데 거절하더라고요.
이자
야.
그래서 제가 그때 뭐 하여튼 아니 사성 장군식이나
거절했어.
이 자식들 진짜.
돼서 그 국민이 그때 얼마나 불안했어요.
이 차 계엄의 불안감이 얼마나 컸습니까?
얼마나. 어 그러기 때문에 관련 없는 직접 관련이 없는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이건 잘못됐습니다. 다시는 이런 것들이 안 하겠습니다.
음.
국민들이 안심하고 이 차, 삼 차 비상계엄이 꺾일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데 제가 거절을 당했죠. 그래서 꼭 손을 봐야 된다라고 저
아. 봐야 돼.
네, 손 봐야겠네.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했었죠.
봐야 돼. 네. 완전 군장 시켜야 됩니다.
네.
포스타들.
<laughs> 그래서 이번에 뭐 다음 주 정도 발표가 날 것 같긴 한데 두고 봐야 되긴 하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곱 명 모두 교체를 해서 만약에 저 중에 합, 일곱 명 중에 한 명을 합참 의장시키고 뭐 육군 총장 시키고 하잖아요.
네. 잘 된. 네. 네.
나중에 수사하다 보면은 조사하다 보면은 네. 내란과 연루된 것이 나오면 어떡하겠어요.
그럼 어떡할 거야.
그럼 그것이 큰 또 문제가 되거든요.
군 기강 또 무너지는 겁니다, 거기서.
하여튼 포스타 정도 되는 사람은 지금 직간접적으로 있고 법적인 책임은 없더라도 그 당시 그 군에 있어서 그걸 제대로 막지 못하고 일어난 이후에도 제가 얘기처럼 그 성명서 하나 못 낸 그런 책임, 도덕적인 책임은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다 정리를 하고 군이 새로 가야 되는 거죠.
책임을 져야지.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지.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